이천이십일 년에 첫 번째 책을 만들 당시에 솔직히 많이 힘들었습니다. 출판사 없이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과정을 직접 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파고다와 손을 잡고 개정판을 만들게 됐어. 개정판에서는 오래된 전략 삭제, 기존 전략 수정, 새로운 전략 추가, 독자 피드백 반영하여 학습자 친화적으로 구성, 새로운 영상 추가, 원어민이 자주 쓰는 표현까지 공부, 책으로 한 번, 영상으로 두 번 공부, 큐알 바로 보기 제공. 저의 유튜브 채널에 있는 중요한 영상들을 엄선하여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쉽게 한눈에 쏙 들어오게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 영상들이 너무 많아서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다면 이렇게 공부하면 됩니다. 책 안에 살펴보면은 챕터마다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딱 확인하면 영상이 보일 겁니다. 그 영상으로 전략과 표현 등등 많이 공부할 수 있죠. 그 후에 이제 본인이 연습하는 시간이 되는 겁니다. 그 오픽 질문 문제를 듣고 싶다면 문제 듣기 큐알코드까지도 있습니다. 질문을 듣고 나서 나만의 답변을 만들어 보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 no script please. 말로 연습하면서 녹음을 꼭 해야 됩니다. 그 후에 dictation까지 해야 되는 거죠. 거기서 한 문장씩 번호 매겨서 필러까지 다 dictation 하세요. 그 다음에 본인이 쓴 걸 보면서 여기 책 안에 있는 전략들, 표현 등등 잘 따라 했는지 확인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녹음을 하는 겁니다. 이 책을 공부해서 오픽 점수 따고 제발 오픽을 쓰레기통에 버리소. 붐!